안녕하십니까. 자, 은근히 듣다 보면 늘어가는 마음지식. 아이고 참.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영랑사 주지로 온 게 이제 1년, 오늘이 8개월 정도 됐는데 일요법회 때 방석이 모자란 것도 처음이네요. 박수 한번 칩시다 우리. 아, 진짜. 진짜. 아, 눈물 나네. <laughs> 다음 주에도 이 정도면 제가 여기 과일 엄청 올릴 테니까 많이 좀 와봐요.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제 좀 살만합니다. 이제 좀 살만합니다. 아유, 진짜로.
참 더워서.
그러니까, 아유, 그러니까 사라지니까 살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저는 참 이 충청도의 그 말투가 참 좋습니다. 이 언어적 유희라고나 할까요? 아, 참고로 저는 충청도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이거 아무리 배우고 싶어도 그 충청도 본연의 그게 있어요. 그 본연의 특유의 그 언어적 유희라고나 할까?
맞아요.
네.
그러자.
그러니까 그 예전에 남희석 씨가 어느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충청도식 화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남희석 씨가 프로그램에 나와서 충청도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부부가 있었대요. 근데 그 한 아내가 이제 남편한테 뭔가 잠깐 실수를 했나 봐요. 남편이 그냥 지나갔는데 잠잘 때 딱 이불 깔고 아침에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이불 깔고 저녁에 이제 자려고 딱 누웠는데 남편이 아내분을 옆구리를 탁 치면서 아까 왜 그런겨? <laughs> 아까 왜 그런겨? <laughs> 아, 저는 이게 그렇게 웃기더라고요. 이게 짜증나고 힘들 때 요것만 생각하면 그냥 입가에 미소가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싹 입꼬리가. <laughs> 여러분들도 그 여러분들만의 특유의 그걸 한번 이게 한번 가져보세요. 짜증나고 힘들 때 굳이 관세음보살 찾아봤자 안 될 거면 이런 거 하나 그냥 생각하세요. 어? 재밌지 않아요? <laughs> 어제 점심 약속이 있어서 갔는데 거기서도 그 충청도 분의 특유한 그 언어적 유희를 느꼈는데 부부 사이는 FBI도 모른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을 안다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사람을 안다라는 게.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얼마나 이해하십니까? 여기 두 분의 부부가 계신데 아내분을 다 이해하십니까? <laughs> 꽤 오래 사셨는데? <laughs> 누군가를 이해한다는 게 참 어렵죠. 그러니까요. 근데 누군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누군지를 알아야죠. 이해의 폭이, 나에게 내가 이해의 폭이 얼마큼 있는가에는 자신을 뒤돌아보셔야 합니다. 제가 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뭐 영랑사에 이제 매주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쩌다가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1년에 한 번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오늘 템플로 인해서 이렇게 한 번 오신 분도 계시고. 근데 불교에서의 수행이라는 것은, 불교에서의 기도라는 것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눈 마주쳤으니까 대답 좀 해봐요. 불교에서의 기도가 뭐예요? 고개 숙인다고 뭐 대답할 때까지 우리 다 저분 쳐다봅시다. 빨리 얼굴 들고 대답해봐요. 아, 불교에서의 기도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내 마음을 다스리라.
아, 어이구, 참 좀 배웠다고 해. <laughs> 맞아요. 여러분들 물론 기도라는 것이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겠죠. 자신이 간절하다 그러면 오셔서, 저도 간절할 때는 부처님 전에 빌어요. 저도 부처님 전에 빌어요. 간절할 때는. 아니, 급한 분은 꺼야 되니까. 그리고 매일 이렇게 예불 나오기 전에는 부처님 전에는 일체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 부처님의 깨달음을 성취하길 바라납니다. 라고 빌고, 신중립 전에는 영랑사에 관련된 모든 기도에 동참한 사람이든 공양에 동참한 사람이든 불사에 동참한 사람이든 가내가 일체 무탈하고 아무 일 없기를 발원합니다. 하고, 칠성립 전에는 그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병고가 없고 오래오래 살면서 늘 복덕이 그 오래 산 만큼 좋은 마음을 일으킬 수 있도록 수명이 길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발원합니다. 저도 발원해요. 저도 기도해요.
근데 기도와 수행은 다르지 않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불교에서의 수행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 거예요. 수행에 하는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갈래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은 기도를 수행으로 삼으신 분들이고, 어떤 이는 참선으로 수행을 삼은 분이 계시는 거예요. 어떤 이는 사경으로 수행을 삼는 분도 계시고, 어떤 이는 이 절하는 걸로 수행을 삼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선혜지 보살님 무릎 앞에서 절로 수행을 못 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한테 절하라고 하면 되겠어요?
절 많이 했는데.
안 된다고요. <laughs> 에? 아니 저기 손 떨리는 사람한테 붙들고 사경하라고 하면 되겠어요? 안 된다고요. 저마다의 수행법이 있는 거예요. 저마다의. 그럼 그 다양한 수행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하느냐? 네. 자신이 바뀌는 겁니다. 수행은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뀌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바꾸길 원하는 건 욕심입니다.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기도한다고 불로장생 될 것 같아요? 기도한다고 여러분들 죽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린 죽어요. 우린 영생의 길로 가지 못해요. <laughs> 그러려면 딴 데 가셔야 돼. <laughs> 우리의 목적은 영생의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죽습니다. 아프기도 하고요. 피할 수 없어요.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예? 기도한다고 해서 뭐 있던 주름이 쫙 펴진다거나, 예? 이 헐거워진 통장에 돈이 막 쌓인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다만 그 다양한 변화 속에서, 뜻하지 않은 일들 속에서, 불현듯 일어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내가 거기서 어떠한 마음으로 대하는지가 여러분들이 수행을 통해서 증명 나오는 효과입니다. 어떤 이는 그런 일들을 당할 때 욕지거리를 내뱉거나 때리거나 악업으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악업을 일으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디 나와요? 뉴스 나오지 뭐. 평생 열심히 성공한 사람이 한 방에 훅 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특히 그렇더만요. <laughs> 그러한 상황 속에서 악업을 짓지 않고자 그것이 수행의 효과고 기도의 효과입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했을 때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 좋은 마음을 일으킬 수 있는 그 힘을 얻고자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안 되는 것을 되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갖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화를 안 내게 하고 욕심을 안 내게 하고 욕망을 멈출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기도라는 것을 우리 여기 계신 불자님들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우리 아까 앉아서 참선했듯이 그 찰나 찰나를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어떻게 호흡에 마음이 탁 집중이 되던가요? 안 되죠. 그럴까요? 앉아봐야 비로소 느껴집니다. 집중해봐야 비로소 아, 내 마음이 이렇게 평상시엔 분주했구나 라고 알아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돌이켜보세요. 평상시에 내 마음을 알아차리면서 사셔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될걸요. 저도 안 되는데. <laughs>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근데 내 마음을 모른 채 살아가면 아까도 말했듯이 마음이란 것은 정말 사방팔방으로 뛰어다닙니다. 근데 그 마음은 그 원하는 것만 이렇게 내 마음에 드는 것만 잡으려고 해요. 그거 참 요상해요. 네, 참 요상하다고. 수많은 것 중에서 또 내가 원하는 것만 콕 집어내는 능력이 있어. 네. 그걸 못 가지면 안절부절해요. 아주. 안달이 나요. 아주.
또 수많은 사람 중에서 미워하는 것만 콕 집어내는 또 능력이 있어. 마음이란 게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 마음을 냅두면 그 욕심을 멈출 줄 모르고 그 성냄을 멈출 줄 모릅니다. 그걸 멈추는 길은 오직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알아차린다고 해서 능사가 아니라, 아, 이 마음이 허망한 마음이구나. 내가 또 헛된 마음을 일으켰구나 라고 바르게 알면서 멈추셔야 합니다. 요즘 젊으신 분들 20대, 30대 어른들이 그런 말을 자주 해요. 잘 못 참는다고. <laughs> 그러니까 너무 자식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주지 마요. <laughs> 세상 제 뜻대로 다 되는 줄 알아요. 때로는 안 되는 것도 있단다 애야. <laughs> 지금은 엄마 아빠 품에 있지만은 세상 뜻대로 안 되는 게 참 많아요. 그러니까 늘 돌이켜보고 돌이켜보셔야 합니다. 네. 알아차리는 것은 부처님의 깨달음으로 가는 원인이 됩니다. 바른 지혜로서 바르게 알아차리는 것은 부처님의 깨달음으로 가는 바른 길입니다. 알아차리지 못하고 늘 망각한 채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본능적으로 따라가다 보면 그것이 바로 돌고 도는 생사윤회의 길로 들어가는 원인입니다. 여러분들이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왜 그런 거예요? 왜 늙고 왜 죽고 왜 병들어요? 이거 쉬운 건데? 태어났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태어났으니까 늙고 병들고 죽는 거 아니? 그러니까 태어나는 거 왜 태어나는 거예요? 원래? <laughs> 이? <laughs> 왜 태어나요? 마음을 썼기 때문에 태어나는 거 아니요. 탐진치 삼독으로 마음을 썼기 때문에 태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너무들 하네. 지금 벌써 내가 몇 번을 얘기하는데. 탐진치 삼독이라고 하는 마음의 씨앗을 딱 심으면 그 결과로서 태어남이라고 하는 과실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과실이 쓰다고요. 아프다고요. 괴롭다고요. 삶이 재밌으면 이 공부 못합니다. <laughs> 인생이 즐거우면 이 공부 못해요. 인생이 괴로워야 돼요. 애 키우는 것도 괴롭고 설거지하는 것도 괴롭고 <laughs> 일하는 것도 힘들고 괴롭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도 괴롭고 힘들고 그걸 알아야 돼요. 알아야 이 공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마냥 힘들고 괴로운 것이 아니라 벗어나는 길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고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가족들 다 건사하신 분들은 마음 내려놓고 이제 공부 한번 해보세요. 젊은 사람들한테는 얘기 안 할게요. 바쁘시니까. 이제 저기 뭐 다 키워놨을 거 아니에요. 아들, 딸 키워놨으면 됐지. 손자, 손녀까지 키우기에는 인생이 좀 너무 아깝잖아요. 에? 그러려고 태어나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야, 내가 너 키웠으니까 네가 네 애들 키워 이렇게 딱 단호하게 끊으세요. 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노후 대책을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본인 스스로의 노후 대책을. 노후 자금 마련해가지고 편하게 사는 게 노후 대책이 아니라 내가 눈을 감을 때 어떤 마음으로 감을 수 있는가, 그 죽음을 어떻게 내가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부단히 부단히 마음을 돌이켰으면 합니다. 왜 이렇게 무거워지지? 이거 무거운 거 아닌데? <laughs> 그러니까요. 아이고, 아무쪼록 살만한 이 계절에, 시원한 이 계절에, 그동안 여름 더위에 치열하게 싸운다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예, 날씨가 선선해졌으니 마음도 이 날씨에 맞게끔 청량해지고 시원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여기 보덕사라고 저기 저쪽 한 거리 10분 거리가 있어요. 보덕사에 호수음악회를 한대요. 제가 오늘 일정이 있어서 가지를 못해서 아침에 갔다 왔는데, 그 보덕사 주지스님께서 좀 많이 이렇게 홍보 좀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호수음악회 한번 구경 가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다음 주에 다 오실 거죠? 정말요? 약속하는 거예요? 이쪽은 대답이 들리는데 이쪽은 대답이 안 들리네. 어? 알겠어요. 그럼 제가 과일을 더 싸요? 떡도 더 주문해요? 근데 점점 더 이렇게 목소리가 사진 찍어놔요. 누가 오고 누가 안 오는지. 알겠어요. 저 관음전 이제 공사를 하다가 석면이 나오는 바람에 좀 지체가 됐습니다. 석면이 나오면은 뭐 시청에 신고하고 업체를 선정받고 나와서 이렇게 하고 그래야 돼가지고 그래서 좀 살짝 좀 지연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하루빨리 잘 고쳐서 여러분들이 우리 일요법회를 올해 안에는 12월 달 안에는 저기서 한번 멋들어지게 일요법회 그때는 진짜 가족들 다 손에 손잡고 와야 돼요. 알았죠? 10명 앉아있고 그러면 진짜 거의 저거 폐쇄해버릴 거야. <laughs> 아셨죠? 저거 아무도 못 들어가게 나만 들어가서 기도할 거예요. 딱 처음 문 딱 열었는데 10명 앉아있으면 진짜 아무도 못 들어가 이제. <laughs> 참 주지 참 속 좁다 진짜. <laughs> 예, 아무쪼록 이번 한 주도 마음을 잘 헤아리셔서 덜 화내고 입으로는 항상 좋은 말을 이렇게 할 수 있고 눈으로는 항상 그 선한 눈빛으로 상대방을 바라볼 수 있고 누가 그렇게 험한 말로 지랄을 하든 귀는 오른쪽으로 듣고 왼쪽으로 흘러갈 수 있고 손으로는 항상 남을 돕고 배려하고 발로는 엉뚱한 곳 가지 않고 좋은 곳을 향해 갈 수 있는, 그러려면 마음을 잘 놓치지 말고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그런 한 주가 되시길 간절히 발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